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재집권을 위한 토대 구축이라는 임무에 실패하면 저 이재명의 시대적 소명도 끝난다는 사즉생의 정신으로 임하겠습니다. 영수회담을 요청해 머리를 맞대고 해법을 만들겠습니다. 바른 길을 간다면 정부 여당의 성공을 두 팔을 걷어서 돕겠습니다. 오직 당원과 국민에게만 빚진 저 이재명이 당원이 주인인 민주당, 국민 속에 진정한 민주정당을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을 이끌 새 당대표가 마침내 28일 확정됐습니다. 예상대로 이재명 의원이 압도적 표차로 선출됐는데요. 당대표 임기는 2년입니다. 또 임기 안에 총선을 치러야 하는데요. 이재명 신임 대표는 민주당이 다시 집권하기 위한 토대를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너무 뿌듯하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재명 대세론엔 이변은 없었습니다. 77.77%라는 역대 최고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는데요. 2위인 박용진 의원을 50%포인트가 넘는 차이로 따돌렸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인 거죠. 개표 결과는 예상대로 이재명 후보의 압승이었습니다. 권리당원과 여론조사는 물론 의원들의 입김이 강한 대의원 투표에서도 70%가 넘는 지지율로 민주당 역대 최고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최고위원들 구성이 친명이냐, 저는 그분들 중에 원래 상당 다수가 저희 무슨 이재명계라고 불리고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앞으로 통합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인선을 중지를 모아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호남 지역을 포함해서 지방에 대한 최고위원 임명직, 임명에 있어서 특별히 고려하겠다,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민생과 경제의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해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정부 여당, 특히 윤석열 대통령께 저희가 협력할 수 있는 최대치로 협력을 하고, 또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가 공약했던 것들이 비슷하거나 같은 것이 매우 많습니다. 이 중에 민생과 경제위기 해결에 도움이 될 정책들을 신속하게 공통으로 추진하는 것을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전당대회 대비해서 투표자 수가 1.5배가 더 많습니다. 지난 전당대회 때 26만 명인가 이 정도 투표를 했는데 지금 아마도 40만 명 가까이 되지 않는가. 투표율을 가지고 관심이 적었다라고 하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극소수의 당원들에 의해서 휘둘리는 정당이 아닙니다.
이재명 신임 대표는 민주당의 재집권을 일성으로 강조했습니다. 민생경제 위기의 정부 여당과도 적극 협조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당 운영과 관련해선 당원들의 뜻을 가장 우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선거 패배 극복을 위해 강력한 리더십을 강조한 이재명 대표의 표심이 모아졌지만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등 이 대표를 겨냥한 각종 수사는 앞으로도 당내외 상황의 변수로 예상되는데요. 또 전당대회 과정에서 불거진 계파 갈등을 얼마나 잘 수습하고 중도층 민심을 확보할지도 숙제로 남았습니다. 이 대표를 비롯한 새 지도부는 임기 첫날인 29일 문재인 전 대통령을 예방하는데요. 이재명 지도부의 첫 행보가 인상적입니다. 친문계와의 당내 통합을 염두한 행보로 풀이되는데요. 이재명 대표의 선출에 대해 내홍에 휩싸인 국힘당은 국민을 위한 국민의 더불어민주당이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는데요. 자중지란에 빠진 정당이 할 소리는 아닌 거죠. 또 정의당은 대화와 타협, 다원적 민주정치로 나아가달라고 주문했는데요. 역시 페미 동아리 정당으로 전락한 정의당이 할 소리는 아닌 듯 싶습니다. 누가 옆에서 훈수를 두든 말든 이재명 대표는 자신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국민과 민생을 위해 개혁과 혁신으로 국민에게 미래와 희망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길을 말입니다.
초청자 명단 확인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확인하려고 그랬는데 자료가 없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식에 극우 유튜버와 피의자 가족들이 참석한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일었었죠.
초청자 명단을 공개하라는 야당의 요구에 정부는 이를 모두 파기했다고 밝혔는데요. 언론 취재 결과 일부 명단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존 입장과 배치되는 내용이라 논란이 예상되는데요. 참석자 명단을 공개하라는 야당의 요구에 정부는 초청 명단이 폐기돼 확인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해왔는데요. 그런데 명단 폐기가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 위반이라는 지적이 잇따르자 답변이 달라졌습니다. 지난 5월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 주변 욕설 시위 유튜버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핵심 피의자인 권오수 전 회장의 아들, 또 대통령 관저공사 특혜 수주 의혹을 받는 업체 대표가 초청받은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야권에서는 초청자 명단 공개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일부는 김건희 여사가 초청했다는 보도까지 나왔는데요. 논란이 커지자 행안부는 취임식 종료와 함께 자료를 일괄 삭제했고 일부 남아있던 자료도 지난달 파기했다고 밝혔는데요. 대통령 기록물 파기 논란에도 대통령실은 명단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일부는 김건희 씨가 초청했다는 보도까지 나왔는데요. 논란이 커지자 행안부는 취임식 종료와 함께 자료를 일괄 삭제했고 일부는 남아있던 자료도 지난달 파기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 기록물 파기 논란에도 대통령실은 명단이 없다고 답한 거죠. 그러나 대통령 기록물에 해당하는 명단을 임의로 파기하는 건 불법이 아니냐는 지적이 뒤따르자 정부 입장이 돌연 바뀌었는데요. 초청자 개인정보는 파기했지만 공문으로 접수된 초청자 명단은 정상적으로 국가기록원 이관을 추진 중이라는 겁니다. 행안부는 초청 대상자 개인정보는 파기했다면서도 취임행사 실무 추진단이 각 기관에서 공문 접수한 초청자 명단을 공공기록물 관리법에 따라 국가기록원으로 이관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전체 명단 중 적어도 일부는 갖고 있다는 얘긴데 그렇다면 처음에 왜 모두 없다고 했는지 논란이 불거질 수 있는 대목입니다.
대체 누가 어떤 경로로 초청했는지, 그리고 이 명단을 숨기기 위한 지시를 누가 내렸는지 명명백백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문제를 덮기 위해 거짓말을 일삼는 정부의 태도에 분노한다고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문재 인사들의 취임식 참석을 숨기기 위해 대통령실과 정부가 거짓 해명으로 일관하는 것이 아니냐는 겁니다. 누가 봐도 그렇죠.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전체 참석자 4만 5천여 명의 명단은 파기된 게 맞다며 주요 기관장 등 공문으로 접수된 인사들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의 참석 여부는 알 수 없다고 해명했는데요. 이걸 지금 믿으라고 하는 이야기인가요?